이 인 일 USB C Aux 오디오 어댑터 삼 점 오 밀리미터 타입 C PD 육십 더블유 고속 충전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DAC 오디오 Aux 헤드폰 컨버터 아이패드 삼성용 어스 십 점 삼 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이 인 일 USB C Aux 오디오 어댑터 삼 점 오 밀리미터 타입 C PD 육십 더블유 고속 충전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DAC 오디오 Aux 헤드폰 컨버터 아이패드 삼성용 어스 십 점 삼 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이 인 일 USB C Aux 오디오 어댑터 삼 점 오 밀리미터 타입 C PD 육십 더블유 고속 충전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DAC 오디오 Aux 헤드폰 컨버터 아이패드 삼성용 어스 십 점 삼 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이 인 일 USB C Aux 오디오 어댑터 삼 점 오 밀리미터 타입 C PD 육십 더블유 고속 충전.